안녕하세요. 감청입니다. 이렇게 카메라도 안 보고 더빙으로 인사드리는 이유는 카페에 사람이 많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데요. 그냥 밖이라 대놓고 카메라에 말을 못할 뿐이고요. 시선이 느껴져서 카메라와 눈을 마주치지도 못하게 부끄럽네요. <laughs> 오늘은 올 한 해 마무리하는 다이어리를 정리해볼 건데요. 저 파란 쇼핑백이 궁금하시죠? 저는 스타벅스 빠돌이라서 음료 열일곱 잔에 구만 원의 돈을 들이면 받을 수 있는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사용하고요. 가계부를 정리하기 위해 영수증을 그때그때 받아보옵니다. 일단 시작 전에 노래를 들으며 억지로 집중해봅니다. 주로 클럽 음악이나 이디엠 음악을 듣습니다. 클럽은 단 한 번 가봤습니다. 적는 걸 미루다 보니 쇼핑백 가득 영수증이 모이더라고요. 다이어리를 펼쳐보니 마지막이 유월 십이일입니다. <laughs> 지금은 십이월이고요. 헛웃음이 나오지만 절반이나 적어놨으니 끝을 맺어보려고 합니다. 영수증에 날짜, 시간, 산 것, 한 것 다 적혀 있습니다. 처음엔 달마다 영수증을 분류합니다. 이날 영수증만 여덟 달치를 받고 시간을 반년이나 타임오프 했습니다. 신기한 건 영수증만 보고 있는데 그때 뭘 했는지 다 기억나더라고요. 일단 처음은 기억이 선명한 십이월 달부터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날짜 순으로 정리하고 결제 시간을 보며 점심에 뭘 했고 저녁에 뭘 했고 순으로 적고 있습니다. 영화표 같은 추억적인 건 다이어리에 붙이고 사용한 금액은 가계부로 출금을 적고 제 것이 아닌 영수증도 모아 다이어리에 기록합니다. 영상을 아무리 빨리 감기에도 십이월 달이 지나가질 않네요. 저 한 손 가득한 영수증이 십일월 달 영수증입니다. 처음에 정리하는 맛도 있고 페이지 채워가는 재미도 있었는데 남은 영수증 양을 보니 얼굴이 찡그려지네요. 제가 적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를 더 멀리 보내버리면 제가 창피할까봐 얼굴만 보이는 건 이해해주세요. 집에 있으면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살짝 어둡지만 아직 다섯 시밖에 안 됐습니다. 시월 달로 넘어갑니다. 카페에 점점 커플들과 사람들이 들어차는데 저는 혼자라 외롭네요. 하지만 영수증을 모두 적어 불태워 피우면 따뜻해지겠죠? 간간히 커피를 마시며 달래봤습니다. 쓰네요. 구월입니다. 완전히 어두워진 건 기분 탓이 아니라 저녁 일곱 시가 넘었습니다. 뭐라 중얼거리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꼭 뽀뽀하려다가 냄새나서 찡그리는 듯한 모습이네요.
오늘 광활한 이마와 정수리를 원 없이 보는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알았는데 마스카라를 끝없이 올려도 속눈썹이 짧네요. 저것마저 없다면 카메라에 잡히지도 않을 정도로 없단 얘기니 더 열심히 화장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커피를 원샷합니다. 샷 추가해서 쓰네요. 여덟 시예요. 세 시부터 시작했고 정말 배가 고파서 오늘은 그만했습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 신정입니다. 카페는 새해라 문을 닫았고 남은 카페엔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다이어리는 칠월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여름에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른 영수증들입니다. 중간중간에 얼굴을 찡그리는 건 종이를 얼마나 꼬겼는지 잉크가 지워졌더라고요. 눈이 나쁜 게 아닙니다. 팔과 어깨가 아이언맨보다 단단해 보이는데 날이 추우니 못 벗었습니다. 행동이 엄청 둔해 보이고 못생겼네요. 팔월입니다. 이제 완전 마지막이에요. 신나는 건 둘째치고 책상 위에 땔감 같은 영수증과 카메라가 공존하니 시선이 엄청 따뜻합니다. 올 겨울은 이 영상 보면서 그때의 따뜻함을 간직할 수 있겠네요. 하, 좋아라. 책상이 깨끗한 걸 보니 한 해가 마무리됐네요. 이제 새로운 다이어리에 새로운 기입을 할 차례입니다. 흰 종이에 글을 처음 쓰려니 너무 떨리네요. 당장 오늘 산 것들을 적고 새해 목표와 소망을 적어봅니다. 작년 목표에 다이어리 꾸준히 쓰기가 적혀있던데 계획을 잊었나 봅니다. 하긴 육 개월을 방치했는데 잊을만 하네요. 이번 다이어리는 꾸준히 적으라고 파우치도 주던데 저 주머니가 영수증으로 빵빵해지기 전에 그때그때 적는 걸 목표로 적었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남기니 기억날 때마다 다이어리를 정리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하고 싶은 것, 해본 것 미루지 말고 지금 적어보세요. 어릴 때 일기 쓴 것처럼 나중에 읽으면 창피한 추억이 되살아나지만 낭만을 가지고 오늘도 글을 적습니다. 지금까지 감청의 한 해 마무리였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